반갑습니다. 쓰레스홀드 출발할게요. 자, 제가 어제도 영상 올려드렸을 겁니다. 보시는 대로입니다. 자, 쓰레스홀드는 일단은 우리가 추세를 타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쭉 올라갈 것이라고 했고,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벌써 오늘 이제 퍼센트 상승만 보더라도 7, 8% 이상은 충분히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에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부터는 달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제라도 또 못 잡으신 분 이제 오늘이라도 잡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슈팅 나오기 시작하면 강력하게 갈 수밖에 없고, 특히나 우리가 바닥 구간 33원 근처에 아주 예쁘게 바닥을 다져놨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무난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몇 번의 바닥을 다졌죠. 거의 뭐 6, 7번 바닥 탄탄하게 다졌기 때문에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쏘게 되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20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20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엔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1년 플랜, 우리가 23년도, 24년도 1분기는, 2분기는, 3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5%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10% 하락하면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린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50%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1000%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100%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1000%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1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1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쓰레스홀드가 이제 40원을 돌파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30원대였는데 이제 40원을 돌파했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시면은 3,500억, 시총 3,500억대로 사실상 굉장히 가벼운 상황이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언제든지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그동안 조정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종목은 단순하게 보시면 꽤나 심플한 종목이에요. 어떤 거냐면 그냥 한 번 쏠 때 쭉 올라갔다가 보통 여러분들 수익 코인이 2,000원에서 500원까지 빠지고 500원에서 다시 한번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왔거든요. 근데 쓰레스홀드는 반대 관점이에요. 이렇게 횡보하다가 쭉 쏘고 나서 다시 한번 쭉 미끄러지고 움직이다가 또 쏘고 또 미끄러지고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저마다 우리가 종목마다 다 스타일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쓰레스홀드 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어쨌든 하락보다는 상승이 훨씬 더 가깝고 상승 확률이 높아졌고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매집봉 보세요. 매집봉 다 세력들이 다 진입한 흔적이 있습니다. 절대 이 양반들이 그냥 도망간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 더 먹어야 됩니다. 세력들도 생각해 보세요. 본인들이 리스크 감수하면서 엄청난 자금을 때려 부었는데 겨우 여러분들 몇십 프로 먹자고? 아니죠. 적어도 시원시원하게 100원 위로는 가야 우리가 추가적으로 뭐 매도할까 말까 저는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여러분들 괜찮다. 우리가 보시는 대로 단순하게 보더라도 내려가면 여기까지, 올라가면 여기까지, 혹은 그 이상. 누가 보더라도 지금은 먹을 자리다. 공격해도 될 자리다. 특히나 비트가 지금 막 그렇게 폭락하는 장이 아니라 좀 안정적인 장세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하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 하셔도 목표가까지는 다 들어갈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모든 매수와 매도 같은 경우는 전부 우리 정보방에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다가 털리지 마시고 적어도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면 제가 가장 안정적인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고 가장 높은 구간에서 매도 잡아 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제가 목표가는 10원씩 올라가면 돼요. 50원, 60원, 70원, 80원, 90원, 100원 다 요까지 가면 됩니다. 100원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더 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진 만큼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바로 안전한 장치, 그것은 당일 매매다. 자, 당일 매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할 수 있죠. 너도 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적용하기 쉽다는 거고, 자, 특히나 제가 손절가를 마이너스 5%를 잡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요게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첫 번째, 만약에 나 혼자 매매할 때는 이거 만약에 물리면 어떡하지? 덜컥 겁부터 납니다. 그렇죠? 자, 근데 저랑 같이 하는 순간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아, 물려봐야 마이너스 5%, 근데 수익 나면은 몇십 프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애초에 심리적으로 이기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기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러분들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계좌가 차곡차곡 회전율 위주로 돌아가면서 우상향하는 느낌, 우상향하는 것을 보고 싶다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요 매매법대로 하면 계좌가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기쁨을 맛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당일 매매다 보니까 수익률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당일 매매는 맞지만 제가 종목 선정을 하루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10에서 40%씩 꾸준하게 챙겨드리고 있고요. 플러스로 파워레저처럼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들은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수익을 만들어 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돼. 몇백 프로까지 만들어 드려야 여러분들이 계좌에서 가장 중요한 안전성을 챙기면서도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안전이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나도 저렇게 2, 3년간 주식 코인 하면서 많이 느낀 바 있을 거예요. 계단식 하락 급락 다 겪어보셨죠? 안전 최우선. 그러나 홈런 칠 때 나도 몇백 프로 홈런 치는 게 소원이다 라고 생각 드시면 여러분들 위에 번호 7929-3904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정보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정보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과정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무료니까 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마음 편하게 연락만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고, 특히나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쓰레스홀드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요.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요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셔도 향후 1년간 다른 자료 아무것도 안 보셔도 됩니다. 자, 그 정도로 디테일한 자료 준비되어 있으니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나 여러분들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확실하게 자료, 정보 대응받고 싶다, 위에 번호 연락 주시고 저한테 따로 받아가시면 되겠죠. 자, 약속 꼭 지킬 거고요. 쓰레스홀드 이제 돌파 시점이 나왔습니다. 어이구, 더 오르고 있네요. 돌파 시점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더 가는 게 맞고 지금부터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